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코드를 모르는 노래지만 바로바로 코드를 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080 느낌 나는 음악들, 특히 밴드 음악들, 이런 음악들은요, 99.9% 확실하게 코드를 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우리 빗속의 여인, 뭐 아파트, 나 어떻게, 젊은 미소, 이런 음악들, 그죠? 이런 음악들은 이 방법으로 하면 거의 100% 딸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알아보면요. 일단 빗속의 여인은 E 마이너 키입니다. 자, 사실은 키를 몰라도 돼요. 키는 본인이, 그죠? 자기의 목소리에 맞게끔 찾으시면 되거든요. 자, 하여튼 키를 찾으시든 키를 아시든 간에 일단 키가 정해지면요. 자, 그 키의 pentatonic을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자, 빗속의 여인은 E 마이너 키라고 우리가 일단 한번 알아봅시다. 자, 정해졌습니다. E 마이너 키로. 자, 그러면 E 마이너 pentatonic은 미, 솔, 라, 시, 레예요. 미, 솔, 라, 시, 레. 자, 미, 솔, 라, 시, 레가 왜 미, 솔, 라, 시, 레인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자, 그러면요, 마이너 pentatonic을 구하는 또 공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laughs> 마이너, 어떤 키든지 간에 마이너 pentatonic 그 구성음들을 찾아내는 공식이 있어요. 한번 알아보면요. 자, 1, 4, 5도. 그죠? 1, 4, 5를 주요 3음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그래서 E 마이너 스케일의 1, 4, 5는 뭐죠? 1은 미고, 미 파샵 솔라, 4는 라가 되겠습니다. 그죠? 5는 시네요. 자, 그러면 일단 미, 라, 시 세 개는, 그죠? 찾았습니다. 무조건 예, 마이너 pentatonic에는요 1, 4, 5 이 세 개의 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린 다음에 4, 그죠? 4가 라였잖아요. 4보다 한 음 아래에 있는 음, 솔이 되겠죠? 예. 그리고 1, 1보다 한 음 아래에 있는 음. 자, 1이 미니까 한 음 아래는 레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미, 솔, 라, 시, 레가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A 마이너 한 개 해봅시다. 그러면 A 마이너는 자, 라가 1이 되겠습니다. 그죠? 4는 예, 라, 시, 도, 레. 레가 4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5는 미가 되죠. 그래서 A 마이너 키의 1, 4, 5는 라, 레, 미 이렇게 세 개예요. 그러면 1이 라, 4가 레가 되죠. 그러면 이 레보다 한 음 아래에 있는 음은 예, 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 도보다 한 음, 1도구죠. 라보다 한 음 아래는 솔이 되겠죠. 그러면 라, 레보다 한 음 아래니까 도, 그리고 레, 미, 그리고 라보다 한 음 아래에 있는 솔. 그죠? 그래서 라, 도, 레, 미, 솔 이렇게 다섯 개가 찾아지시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찾는 공식을 아셔야 돼요. 예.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빗속의 여인 E 마이너 키입니다. 자, E 마이너 pentatonic은 미, 솔, 라, 시, 레니까 자, 이 미, 솔, 라, 시, 레를 코드로 바꿔보는 거예요. 미, 솔, 라, 시, 레. 미는 당연히 E 마이너 키잖아요. 그러니까 주요 3화음은 무조건 마이너고요. 주요 3화음 미, 그리고 라, 시. 요거 세 개 주요 3화음 미, 라, 시. 요것은 다 마이너예요. 무조건. 예, 마이너 키의 주인은 마이너잖아요. 그러니까 주요 3화음이니까 당연히 이 세 개는 주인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가 됩니다. 그래서 E 마이너, G 마이너, 그죠? B 마이너. 근데 5도 코드는 우리가 보통 B 마이너를 쳐도 되지만 7을 많이 붙여주지 않습니까? B7, 뭐죠? G7, C키의 5도는 G7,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5도는 7을 붙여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은 E 마이너, 4는 A 마이너, 5는 B 마이너 또는 B7인데 보통 B7을 많이 쓴다. 그죠? 일단 요 세 개 됐잖아요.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 그죠? 솔은 자, 메이저가 됩니다. 이제 이것들은 이제 우리랑 마이너랑 달라. 이것은 그냥 떨어지니까 메이저, G 메이저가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 D도 예, 메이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E 마이너, 그죠? 솔은 G, 그리고 라는 A 마이너, 이 C는 B죠. B는 B7, 레, D는 그냥 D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섯 개의 코드 E 마이너, G, A 마이너, B7, D, 그죠? 이렇게 다섯 개의 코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다섯 개의 코드가 이 노래에 그대로 나옵니다. 예. 왜? 빗속의 여인은 pentatonic scale로 <laughs> 만든 음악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요? 처음에 당연히 첫 시작은요, 무조건 1도 코드로 시작합니다. 노래는, 그죠? 그래서 잊지 못할, 그죠? 토닉이라고 부르는데 1도 코드를 토닉이라고 부르는데 이 토닉은 역할이 시작과 끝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작과 끝. 자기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무조건 토닉으로 시작합니다. 1도 코드.
끝날 때도 보통, 그죠? 토닉으로 끝나요. 1도 코드로. 그래서 토닉의 역할은 시작과 끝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토닉은요, 2도 코드든 3도 코드든 5도 코드든 뭐 어떤 코드로든지 진행이 가능해요. 그래서 E 마이너 다음 1도 코드 다음에는요, 어떤 코드든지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일단 E 마이너 잊지 못할 A 마이너가 나오네요. 그죠? 빗속의 여인. 자, 여인 할 때 G를 치니까 안 맞습니다. 그죠? 자, G 치시 안 맞으니까 A 마이너 다음 또 뭐가 있었죠? 예, B7도 있었고, B7도 있었고, D도 있었고. 그러니까 G가 안 맞으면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오, 그죠? D로 하니까 맞습니다. 그죠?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자, G가 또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에 잊지 못하네 B7이 나왔습니다. 그죠? 잊지 못하네. 다시 처음으로 끝나가니까 끝나는 느낌이니까, 그죠? E 마이너가 나오겠죠? 자, 쭉 쳐보시면요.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자, 이렇게 나온다라는 진행은요, 이게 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먼저 1도 다음에는 4도가 나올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4도 다음에는 5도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5도 다음에는 1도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코드를 잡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잊지 못할 4도 나오겠죠? 빗속의 여인. 근데 지금 5도가 안 나오고, 그죠? 7도가 나왔거든요. 예. 단 7도가 나왔습니다. 레는, 그죠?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일곱 번째 음이잖아요. 미, 파, 샵, 솔, 라, 시, 도, 레. 일곱 번째니까 7도 코드예요. 7도 코드인데 7도는요 5도하고 또 대리 코드가 되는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B7을 잡아도 사실은 느낌은 좀 다를 뿐이지 삑사리는 안 납니다. 보세요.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죠? 이렇게 합주를 하게 되면 사실은 묻혀가기 때문에 표가 안 나요. 삑사리가 안 난단 말씀입니다. 그죠? 원래 코드 진행대로 제가 안 쳤거든요. 그죠? 코드의 악보의 어떤 원곡대로는 안 쳤지만 느낌은 나요. 그죠? 근데 삑사리는 안 납니다. 느낌은 조금 다를 뿐이지만, 그리고 요것은 뭐냐면 이제 대리 코드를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1도 다음에 4도 나오고 7도 나오고 그 여인을 3도가 나왔잖아요. 자, 3도가 나왔는데 3도는 또 1도랑 또 대리 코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G 말고 E 마이너를 쳐도 또 진행이 돼요. 보세요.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죠? 예. 원곡 그대로의 느낌은 아니지만 삑사리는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공연에서, 그죠? 이렇게 급할 때는, 예, 이렇게 쳐도 돼요, 사실은. 예. 만약에 뭐 노래가 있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렇게 살짝, 그죠? 뭐 편곡된 느낌의 그런 곡으로, 예, 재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하지만, 예, 미리, 그죠? 사전 리허설 할 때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쳐보시면서 맞춰보시면 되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정확하게, 확실하게, 그죠? 100% 확신할 수 있는 코드를 찾는 것도 좋겠죠. 자, 이런 것들은 방금처럼 정해져 있는 5개의 코드만, 그죠? 쳐보시면 되거든요. 아, 느낌이 좀 다른 거 같네? 그럼 다른 거, 그죠? 5개 중에서 갖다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바로바로 모르는 노래에, 그죠? 코드를 바로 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무거나 막 갖다 붙여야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그 많은 코드 중에서 맞는 것들을, 그죠? 골라낼 수 있는 확률이 되게, 예, 작아지는 거죠. 그러면 예, 하다가 포기하는 <laughs> 경우가 생깁니다. 아이고, 못 찾겠다. 못 하겠네요. 되지만 딱 그 키의 펜타토닉 5개 음을 코드로 바꾼 다음에 대입만 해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아파트 한번 또 해볼까요? 아파트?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그죠? 예, 7080 밴드 음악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파트는 G 마이너 키예요. G 마이너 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키는, 그죠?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임의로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G 마이너가 아니고 뭐 또 E 마이너가 될 수도 있고, 그죠? A 마이너가 될 수도 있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일단 원키는 G 마이너입니다. 자, 그러면 G 마이너 pentatonic을 구해보면요. G, 그죠? 그리고 1, 4, 일단 1, 4, 5를 찾는 게, 그죠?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솔, 도, 레, G, C, D가 일단 이 세 개가 1, 4, 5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4에서 한음 낮은 음은 뭡니까? 도에서 한음 낮은 음은 자, B 플랫입니다. 그죠? 도와 C는 반음이기 때문에 이제 반음이 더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B 플랫이 되는 거고요. 자, 단 7도음은 뭡니까? 루트에서 1도 코드에서 1도음에서 한음 낮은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솔이니까 한음 낮은 음은 파가 되겠죠. 그러면 솔 플랫이 도레 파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찾은 코드를 대입을 해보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일단 확률이 높은 코드부터 쓴다고 했지 않습니까? 1, 4, 5. 그죠? 1, 4, 5 코드가 일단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 그죠? 4를 치니까 안 맞습니다. 그럼 5를 쳐볼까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5는 D7입니다. 그죠? 또는 D 마이너 또는 D7. 그래서 5도가 맞습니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그죠? 자, 5도 다음에는 분명 1도가 오는 게 거의 공식입니다. 다시 해볼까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름다운 갈대 숲을 지나. 그죠? 또 4도가 왔네요. 그죠? 갈대 숲을 지날 땐 4도가 왔습니다. 언제나 나를 자, 4도 다음에 3도가 왔네요. 그죠? B 플랫 3도입니다. 그죠? 그리고 속삭이. 자, 그래서 보시면 1도에서 5도 갔다가 1도 왔다가 4도 왔다가 3도 왔다가 7도 왔다가 다시 1도 오겠네요. 그죠? 예. 자, 쭉 해보겠습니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름다운 갈대 숲을 지나 B 플랫 언제나 나를 7도 가겠죠? 언제나 나를 쏙. 자, 4도 4도는 아니고 속사 1도 왔습니다. 그죠? 7도 다음에 1도. 7도는 5도의 대리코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7도 다음에는 1도가 오는 게 또 거의 공식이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한번 정리를 하면요. 일단 키를 정한다. 그리고 그 키의 pentatonic을 구한다. 그리고 그 구한 pentatonic의 코드를, 그죠? 코드로 변환시킨다. 그리고 그 코드가 먼저 나오고 많이 쓰이는 코드 위주로 먼저 잡아본다. 그리고 코드와 코드의 연결 관계를 파악한다. 그러면 끝입니다.
1도 다음은 5도 또는 4도, 그죠? 1도 다음에 4도 또는 5도가 나오는 게, 그죠? 항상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5도 다음에는 1도가 나온다라는 그 공식, 그죠? 그리고 7도 다음에 또 1도가 나온다라는 공식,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아시게 되면 훨씬 더 간단하게 우리가 모르는 곡도, 그죠? 코드를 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노래는 아셔야겠죠. 전혀 모르는 노래면요, 그죠? 노래 진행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칠 수가 없겠네요. 근데 노래는 아는데 코드를 모르는 경우에 그죠? 이 방법이 사용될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즐거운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